마모닝. 아, 동그래님 좋은 아침입니다.
아이, 좋은 아침이에요.
아니 어제 진짜 오픈런 하신다 했는데 성실하시네 확실히.
아유, 당연하죠. 저 오플런이죠.
오.
채집 재밌겠는데? 채집하러 갈까?
채집 좋지. 철갈키 만들어드려요?
정말요?
아이, 아, 잠깐만, 이거 채집이 없나?
없나요?
아, 쥐버지. 비밀번호 알려주고 가지. 오! 자, 하나 만들고. 아, 동그래님.
수행하면 물지갑 구하는 거니.
아, 네.
아, 여기 있습니다.
오, 아유, 감사합니다. 고추 열심히 캐올게요.
다이아호미. 아, 예, 많이 키워주시면 제가 또 많이 구매하겠습니다. 하나에 얼마에 살까요? 22만원 어때요? 22만원.
헉, 정말요?
아, 22만원, 예.
오, 감사합니다요.
아유, 예. 아유, 깔끔한 거래 고맙습니다. 아, 이웃이니까, 네, 싸게 드린 거예요.
아, 네, 고추 많이 캐올게요.
아, 배고파. 오! 오! 야! 와, 야, 이제부터, 야, 뭐야, 5개? 야, 딱 여기까지 해야겠다. 와. 아니, 5강 서버 공지 없나요? <laughs> 감사. 나사! 아이, 감사합니다. 오! 우와, 씨. 백화점 여기. 우와, 아, 여기서 200을 써야 돼? 와, 이거 사고 싶다. 50만원 더 내서. 야, 이렇게 할까? 돌에 박힌 검 하나 하고, 멋봉 백자 항아리 이렇게 할까? 됐어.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우, 200만 원어치 구매하셨나요?
원사님.
와!
예. 아, 이거.
이 귀한 걸 내려오시죠.
오오오오. 이제 저도 여기 계속 입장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이곳이 바로 VIP 상점.
오. 어? <laughs>
입장하시죠.
예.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오.
여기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숙련도 경쿠 5만 골드에 오. 최상급 묘약 10만. 야, 고대종이 핵 왜 150만 원이야? 나 고대종이 핵 집에 개반대. 이게 그거 나 100만 원에 팔아야겠다. 아, 불꽃석도 15만 원. 마부석 좀 싸네.
여기는 사실 메인은 이제 수선이죠.
수선. 아, 수선 그러네. 100만 원.
수선하고 황금보따리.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그 도움 요청하겠습니다.
네, 나가시는 분은 이쪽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아니 뭐 내가 잘 모르지만
아하.
크크 솔직히.
뭐
아니, 뭐 필요한 재료 없어요?
쥐버지.
경험치? 경험치 드릴까요?
아, 저 그거.
시버지. 시버지. 그 세상에서는 경험치 많이 드시고요. 시버지 다음에 딸내미랑 같이 올게요. 갑니다. 윤희야,
응.
일로 와봐.
왜?
할아버지 여기 인사드려. 여기 올라가, 여기.
어, 나, 아파! 나도 만들려고 이거 가지고 왔는데. <laughs>
<laughs> 윤희야, 씨. 아니, 씨. 역시 우리 딸. 아빠랑 생각이 통했구나.
아이고, 할아버지. 지금까지 고마웠어. 할아버지랑 좋은 추억은 뭐, 저도 없지만, 그래도 마지막에 돈 놓고 가는 거 감동이었어. 다시 들어오면은, 들어오는 날 없겠지, 아마. 다시 들어오면은, 사냥 같이 한 번이라도 가자오.
우리 같이 갔어야 되는데 항상 그 어부의 앞길을 닦다가 이렇게 억울하게 또 돌아가시면서 남아있는 저희들 어떻게 되냐고, 아버지!
그치. <laughs> 할배. 그래도 마지막에 비번이라도 알려주지, 여기. 다 비번 걸려있네.
윤희야, 아빠가 뚫었다.
그러면은 이거는 아빠 걸로 할게. <laughs>
<laughs> 너 아무리 임마 상속을 받고 싶어도 그렇지.
아니, 혹시나 교통사고 날 수도 있잖아.
어? 잠깐만! 윤희야 왜 그래? 윤희야 표정 펴봐. 윤희야, 야, 아빠 미안하다. 너만 나 많이 챙겨줬었던 것 같은데.
<laughs> 아, 마크에서.
나 발을 헛디뎠어. 씨.
<laughs>
잠깐만. 그러면 우리 할아버지한테 마지막 인사하고 또 우리 할 것도 하러 가자. 돈 벌고.
할아버지, 드디어 갔구나.
할아버지 이게 말버릇이 이게 뭐야?
<laughs>
어? What? 공룡? 에라이 모르겠다. 땄다. 와! 씨발 10만 이거가다. 이거가다 나이다. 야, 이거 주세요. 야, 공룡 뒤졌다. 나와. 형 6강이다. 와, 공룡 뭐야? <laughs> 아니, 이렇지 공룡인데?
아무리 봐도
공룡 소원 낳고 해야지. 공룡의 첫 발견자이자 주인은 누나야. 화석 혼자 다 했는데 이거. 가보자.
갑시다.
내 말 어딨어?
잠깐만, 어딨지 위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전원 1대4각 딱 한번 빵 하고 그 다음에 갬플 하면 될 듯?
3,000이죠? 오더 좀요.
오케이, HP 15,000이니까 3,000의 딜 중지입니다. Go go! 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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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딜 뭐야? 와, 야, 잠깐만. 뭐야, 이거?
뭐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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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개멋있어!
뭐야? 아니, 내 6강이 60짜리가 막, 이거 뭐야? 씨. 야, 말이 안 되잖아. 이거 뭐야? 어떻게 들어가?
이거 봐.
야야야야야, 이거, 야, 위에 이거 나무 위에 있는 침대로 와. 이거 하나 남았어, 빨리.
<laughs> 씨, 안 돼, 나백형! 된 거 아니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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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예? 와! 안 돼!
됐어요. 2900 이제 쏘면 돼.
2900 오케이.
야, 누가 벌써 야, 뭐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그래도 공룡 퍼스트인데. 자, 본인이
첫 번째 공룡을 처치하셨습니다.
나이스!
대박! 야, 울프야.
확대시켜주세요.
축하해.
야, drop템 뭐 나왔어?
drop템, 자, drop템 알려드리겠습니다. 고기 10개, 고대종의 핵 10개.
와, 10개나?
자, 이거 분배해드릴게요, 딜러님들. 양심껏 본인이 메인 딜러였다 오세요, 제 쪽으로.
저도
나 부족한 좀 넣긴 넣었는데.
자, 6강 딜러 확실히 대우해드리겠습니다. 6강 딜러 고기 2개 드리고 6강 딜러는 이게 확실히 대우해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어? 오, 야, 씨, 200. 이건가 본데? 어?
여기 아니야, 새끼야.
뭐야?
나가, 이씨.
형, 여기 맛있는 템 있어.
죽여줘?
아, 미안해. 아니, 90개나 숨겼어? 아, 씨야, 나 가장. 아!
아, 카. 오! 야, 이건 개빡센데? 아, 우와! 황금 보따리 동물! 아, 나이스. 야, 이걸? 잠깐만, 나. 네!
이미 여기 제가 다 먹었는데.
진우님, 저 방금 이거 먹었는데요. 황금 보따리 동물.
먹었어요? 아, 황금 보따리예요?
동물 먹었는데 여기 있었는데 여기 안 보이세요? 일로 오세요. 날라보세요.
아, 난 그냥 검은 보따리 두 개 먹었는데 씨.
여기 아하하, 개머링.
6월 13일이라 6월 13일.
멋봉리 처음 만든 날이 언제지?
몰라.
만든 날? 2월.
비밀번호 뭔데? 비밀번호 뭔데?
누가 먹었어? 누가 먹었어? 정답은 오늘 날짜 거꾸로.
오늘 먹었어?
아니 명훈님, 건보 풀까요 마을에다가?
공룡 존나 멋있다.
저 황금.
와, 공룡 존나 멋있다 소연님. 아씨! 어 뭐야?
도망가!
사자 있는 거 아니야? 어, 저 새끼 화났다. 저 새끼 화났다. 저 새끼 화났다.
나와 다들 마을 밖으로.
와! 내가 유도할게. 내가 유도할게. 나 어그로 끌렸어. 내가 유도할게.
나 죽일게.
내가 유도할게. 내가 유도할게.
야, 부서진다 씨발. 야, 내가 일단 물로. 아, 마을에서 안 박혀. 일로 와. 끌어내, 끌어내, 끌어내. 아씨, 마을. 아, 잡을게. 컷! 아, 야, 나머지가 다 날아갔어? <laughs> 아니, 진우님. 야, 왜 이게 그게 나오냐. 내가 용기를 줬다. 내가 진우님한테 용기를 줬어. 잠깐만 보자. <laughs> 야, 마을이 왜 이래?
하나만. 아니 어떻게 보면은 인스타그램 카페 같아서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돌 하나가 약간 MZ 카페인가? 요즘식.
아니 이거 뭐야 이거. 그렇게 됐다.
죄송합니다.
잠깐만, 상황
그렇게 됐다.
제가 이게 그 어떻게든 복구를 해놓겠습니다.
같이 복구할게요, 같이.
아, 너도 했니?
아, 누나, 나는 사막 여우가 나오긴 했는데 이게.
여기는 토끼 같은 거 나오고 제가 사자를 뽑아버리는 바람에.
아니 이게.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야,
공룡이 나타났잖아. 이건 공룡의 짓이야.
그러네.
토닥토닥 누나, 나도 터져봤어 누나.
이 새끼야, 니는 뭘 지었는데?
집이 없었잖아.
이 새끼야, 진짜 어이가 없네.
우와, 우와.
근데
야, 뭐야?
뭐야 이거 undo가 돼?
우와, 이거 복구가 되네? 서버 끝나기 전 일달각 갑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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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지. 데미지 체크합니다. 7강.
<laughs> 선배. <laughs> 선배. 7강 15% 뚫고. 야, 오늘 강화의 날이었어.
파라오의 분노!
파라오의 분노?
파라오의 분노!
나 죽어 죽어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진짜 죽어 나 진짜 죽어!
뭐가?
어? 파라오의 분노를 아시나요?
어? 뭐예요 이거? 잠깐만.
근데 희나님,
나 메차쿠차 뚫려버렸어.
희나님 여기서 파라오의 축복으로 이로치 독수리가 두 마리가 떴습니다.
What? 이로치 독수리 두 마리?
오늘도 삑삑이가 희생해야 될 거구만. 삑삑아 일로와. 자, 삑삑아 일로와. 오, 삑삑아.
와?
파라오 시여! 파라오의 축복!
아이 뭐야 이거. 야 뭐야 이거. 프렘님 여기 서보세요.
네.
자 뒤로. <laughs>
아니 촌농이 떨어지는데?
야 이거.
아니 이거 취향 어떻게 알았지? 아니, 내 취향 어떻게 알았는데 촌농 떨어지는데?
엎드려 이호종.
어떻게 엎드리는데? 아! 메차쿠차 뚫려버렸. 너무 선정적이야.
명호님은 점잖은 줄 알았는데.
희나님, 아, 호기심에 이럴 수 있죠.
희나님, 아까 눈꽃님이 8월 분노 해가지고 수선책 뽑았대.
야, 아니
희나님 또 수선책 뽑을 수 저걸로 1호치 독수리 뽑은 사람도 있어.
아이, 플랜이 지금 아이돌한테.
아, 네, 아 그래 아이돌 지켜주자.
아니 나중에 투면 물약으로 그 유도하라니까.
아니 이미 다 보여줘놓고 이제 와서 지켜주자는 건 뭐지?